이 안에서 클럽이 먼저 튕겨져 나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내 상체가 뒤에 있으니까 당연히 클럽이 나가줄 수 있는 게 클럽밖에 없으니까 튕겨져 나가겠죠. 안녕하세요, 곽지훈 프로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제가 드라이버를 가장 쉽게 치는 방법에 대해 설명을 드렸죠. 백스윙이 잘 되면 나머지는 할 게 없고 훨씬 더 쉽게 맞는 클럽이 드라이버다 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반응이 너무 좋아서 제가 저번 시간에 백스윙에 대해 설명을 드렸으면 오늘은 임팩트 그리고 팔로스루 어떻게 하면 공에다 훨씬 더 힘을 더 전달시킬 수 있는지 그 내용을 가지고 왔어요. 자, 우선 백스윙을 다시 한번 말씀드려 보자면 백스윙 때 이 헤드를 밑에서 위로 올라오는 이 헤드 무게를 위에서 받았을 때 여기서 힘이 많이 나오고, 그리고 우리는 백스윙 때 이 힘을 받아놔야 임팩트 때 훨씬 더 전달력이 좋아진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절대 코킹과는 좀 다른 개념이에요. 코킹도 물론 이 무게를 받아주기 위한 좋은 역할이 되지만 그거와 별개로 이렇게 반동을 느끼는 게 더 중요합니다. top에서 반동 이렇게. 자, 백스윙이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백스윙 잘 받았을 때는 다운스윙 때 쉽게 이렇게 풀어지거나 당겨오질 못해요. 이 무게를 받았기 때문에 몸 쪽으로 내가 손과 팔을 공 쪽으로, 내 몸 쪽으로 가져오기 쉬워지는 상황이 됐어요. 자, 그러면 이제 임팩트랑 팔로우를 잘 만들어야겠죠. 여기서 다운스윙 할 때 우리는 하체를 눌러주고 회전을 시켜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낮아지고 회전, 낮아진 다음에 회전. 자, 그러면 우선 임팩트랑 팔로우를 말씀드리기 전에 여러분들이 이 왼손 하나로 한번 그냥 한번 휘둘러 보세요. 자, 지금 제가 뭐 한 거냐면요, 이렇게 휘둘렀을 때 클럽이 어디 시점에서 헤드가 먼저 내 손보다 먼저 지나간 시점이 어딘지, 이 릴리즈 타이밍이 어딘지 여러분들이 잘 유심히 보셔야 돼요. 자, 지금 한 이쯤이 됐어요. 한 내 오른쪽 다리 지나고 나서 그리고 내 배꼽 라인 기준쯤에서 헤드가 지나가는 게 보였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는 제가 따로 잡아드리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본능적으로 이 헤드 무게 때문에 클럽이 이 앞에서 지나가는 릴리즈 타이밍을 클럽이 알아서 작용 역할을 해요. 백스윙 때 받아준 반동이 있으면 내려올 때 클럽은 이 헤드 무게랑 이 길이에 따라서 나가주는 역할을 하게 돼요. 내가 따로 어디선가 풀려고 하지 않아도 이 무게랑 길이 때문에 이렇게 내 몸 앞에서, 내 배꼽 라인 앞에서 클럽이 지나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릴리즈 타이밍은 내 배꼽 라인 혹은 내 오른쪽 다리쯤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거는 만약에 내 손이 조금 더 가져와서 헤드가 튕겨져 나가버린다면 이건 슬라이스가 되겠죠. 혹은 당겨쳐서 훅이 날 수도 있고요. 자, 그래서 우린 정확하게 내 배꼽 라인쯤에서 헤드가 튕겨져 나가는 이 릴리즈 타이밍을 찾아야 돼요. 이게 가장 중요해요. 자, 저는 배꼽 라인이라고 할게요. 어떤 분들은 오른쪽 허벅지쯤이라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러셔도 괜찮고요. 자, 저는 배꼽 라인이라고 할게요. 배꼽 라인쯤에서 헤드가 이렇게 튕겨서 나갈 건데, 자, 이 부분에서 지금 제가 뭘 느끼고 있냐면 그냥 단순히 헤드가 나가는 걸 지켜보고 있는 게 아니라 제가 몸이 한번 이렇게 한번 버티고 기다려줬을 때 헤드가 더 잘 튕겨져 나가요. 양손으로 해보면 이렇게 내가 몸이 한번 브레이크를 줬을 때 클럽이 팡, 팡, 내 몸에 브레이크를 줬을 때 팡, 이러셔야 힘 빼고 멀리 나가고 클럽이 뭔가 쫙쫙 뿌려지는 느낌도 많이 나오게 되세요. 근데 대부분 드라이버를 잘 못 치시고 어려워하시는 분들의 스윙을 보면 다 같이 나가시잖아요. 몸만 무조건 회전시키려고 하시고 body turn을 해야 되니까 헤드가 따라오지 못하고 이렇게 밀어치는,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너무나 많다는 거죠. 이런 분들 아니면 잡아 빼는, 왜 잡아 당기면서 치게 될까요? 다운스윙 할 때 헤드가 따라오는 시간을 안 주고 몸이 먼저 확 열려버리니까 순간적으로 우리는 헤드가 늦었다는 걸 아니까 당기면서 타이밍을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백스윙을 하시고 다운스윙 할 때 허리가 열렸어요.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내가 약간 내 느낌상 머리가 계속 뒤에 있다 생각하고 내 상체는 좀 뒤에 있다는 느낌으로 뒤에서 버티려고 해야 돼요. 자, 여기서 요점은 이거예요. 상체는 버텨주고 하체는 써주려고 하고, 버티고 써주고. 자, 정리를 해보면 다운스윙 때 하체는 써주고 상체는 버텨주고. 그러면 클럽이 이 안에서 저절로 클럽이 튕겨져 나가는 시간을 주게 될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상체가 버텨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머리를 잡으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막 머리를 잡으려고 하다 보면은 이런 현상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중심이 너무 뒤에 남아있고 너무 걷어치는 미스가 나오기 때문에 머리를 잡는 거는 조금 어려움이 좀 있고요. 내 느낌상 상체는 계속 뒤에 버티고 있고 하체는 계속 들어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한번 쳐볼게요.
자, 방금 제가 좀 잘 맞진 않았는데 이렇게 주다 보니까 제가 따로 어디선가 릴리스를 막 풀고 돌리고 뭐 이런 제스처를 하지 않아도 클럽은 자동적으로 이 안에서 나가주려는 역할이 있고 가속도가 붙기 때문에 탄력을 받고 튕겨서 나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연습이 되셔야지, 오늘은 여기서 릴리스 해보고 내일은 여기서 릴리스 해봐야지, 이렇게 되면은 타이밍을 잡기가 너무 어렵겠죠. 그러면 스윙이 점점점 이게 그냥 스윙이랑 계속 싸워야 돼요. 여기서 풀고 저기서 풀고 뭔가 이렇게 자꾸 풀고 풀고 타이밍 잡고 이러다가 그냥 스윙이 계속 멘붕이 오게 되고 딜레마에 빠지게 돼요. 그래서 지금 만약에 슬라이스가 나시는 분이다, 예를 들어 슬라이스가 많이 나시는 분이다 한다면 당연히 클럽이 늦게 내려오니까 깎여 맞아서 슬라이스가 나겠죠. 아니면 클럽이 늦게 내려와서 내치시거나. 자, 그래서 다운스윙 때 하체는 살짝 써주고 상체는 계속 뒤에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이 안에서 클럽이 먼저 튕겨져 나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내 상체가 뒤에 있으니까 당연히 클럽이 나가줄 수 있는 게 클럽밖에 없으니까 튕겨져 나가겠죠. 중요한 건 몸 전체가 다 뒤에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체는 어느 정도 써주셔야 돼요. 하체는 조금이라도 좋으니까, 몇 센치라도 좋으니까 가고 나서 하체가 먼저 가고 상체가 뒤에. 자, 그래서 백스윙을 어깨 회전 많이 하고 릴리스를 많이 돌리고 계속 돌리고 막 어디서 풀어주고 이렇게 하는 것도 물론 좋은 방법이기도 한데 이거는 좀 결코 롱런하지는 못해요. 내가 릴리스를 따로 하고 어떠한 걸 풀어주고 던져주고 손목을 돌리고 이런 걸 하지 않으셔도 자동으로 내가 클럽이 빠져나가는 걸 느끼는 순간 그때부터 여러분들의 골프는 정말 많이 발전하실 거예요. 그렇게 자꾸 팔과 내 몸, 이 싱크가 자꾸 맞춰가면서 연습을 하셔야지, 풀어주는 동작은 결코 롱런하지 못합니다. 돌린다거나 풀어주는 동작은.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댓글에 많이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